반갑습니다. 이월 삼일 화요일 QTIN 말씀 묵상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마가복음 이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 나가심에 큰 무리가 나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가르치시니라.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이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예수를 따름이로라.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죄인 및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세상의 말 중에 사람은 사회적 동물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사람이 끊임없이 타인과 소통하며 공동체를 형성해 나가는 존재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존재를 우리는 인격적인 존재라고도 부릅니다. 우리는 인격적인 존재답게 참으로 많은 곳에서 관계를 맺고 공동체를 형성하며 살아갑니다. 그리고 보통은 나와 마음이 맞는 사람들과 공동체를 이루기를 추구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보여주시는 관계의 대상은 우리의 상식과는 조금 다른 모습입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을 보면 그의 집에 앉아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그의 집이란 세리였던 레위, 훗날 예수님의 제자가 된 마태의 집입니다. 말씀은 이어서 이렇게 전합니다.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예수님은 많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계셨을 뿐 아니라 그들과 함께 식사까지 하셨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식사가 아니라 음식을 함께 나눔으로 그들과 언약 공동체임을 드러내는 행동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세리를 죄인 중에 죄인이라 여기던 바리새인들의 서기관들이 이 일에 의문을 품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이러한 행동은 어떠한 마음에서 나온 것이었을까요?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에서 나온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어떠한 마음입니까? 한 영혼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는 사랑의 마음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예수님께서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순종함으로 이 땅에 오신 이유입니다. 하나님을 외면하고 거부하던 원수들을 사랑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절실히 필요한 소외된 자들을 품기 위해서, 죄 가운데 있던 죄인과 세리의 친구가 되기 위해서, 종합해보면 바로 죄인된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습니다. 본문 십칠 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그런데 이 세상에 과연 죄인이 아닌 사람이 있습니까? 우리는 어떠합니까? 우리 자신을 의인이라 당당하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대로 죄로 인해 병든 자였습니다. 세리와 죄인들과 다르지 않은 존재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은 이러한 우리를 품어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알패오의 아들 레위, 곧 세리마태를 부르신 것처럼 말입니다. 본문에 나오는 표현인 세관에 앉아 있었다라는 것은 자신의 유익을 위해 로마에 바칠 세금을 거두면서 그 위에 동족의 것을 더 빼앗는 자리, 곧 남을 속이는 죄의 자리에 앉아 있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은 그런 레위를 제자로 부르셨고 그는 곧 일어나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레위와 같이 예수님의 부르심에 즉각적으로 반응할 수 있겠습니까? 죄의 자리에서 곧바로 일어나 예수님을 따를 수 있겠습니까? 궁극적으로 죄의 자리는 예수님의 뜻에 반대되는 자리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가르치고자 하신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아버지의 마음, 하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사랑이 없는 곳이 곧 죄의 자리가 아닐까요?
이 말씀을 우리의 삶에 적용해 본다면 나는 기독교이니까, 거룩하니까, 저 사람들보다 낫다는 생각으로 누군가의 상처를 보듬어 주지 못하고 그의 부족한 모습을 보며 기피하고 외면하는 모습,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지 못하고 살아내지 못하는 모습이 바로 바리새인처럼 죄의 자리에서 일어나지 못하는 모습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과연 예수님 외에 누가 스스로를 정결하고 거룩하다 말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정결해진 존재입니다. 그분의 사랑으로 죄 사함을 받은 존재임을 늘 기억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묵상을 마무리하며 우리 자신에게 몇 가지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우리는 아버지의 사랑의 마음을 얼마나 헤아리고 있습니까? 그 사랑을 알고 있다면 이제 우리는 그 사랑을 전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또한 우리는 지금 내 안에 계신 예수님과 함께 주님의 사랑이 필요한 사람들과 함께 앉아 있습니까? 그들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 주변에, 심지어 우리 교회 안에도 있습니다. 심지어 지금 큐티를 나누고 있는 제 자신 또한 그들 가운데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죄인과 세리들과 함께 앉아 계실 때에 제자들도 그 자리에 함께 앉아 있었습니다. 제자들, 곧 오늘날의 크리스천은 Christ follower, 예수를 따르는 자들입니다. 그들은 사람들이 기피하고 소외시키며 싫어하는 자들과 함께 앉아 있었습니다. 이처럼 우리도 내 안에 계신 예수님과 함께 그 사랑을 살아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를 기억하며 아버지의 사랑이 먼저 나에게 임했음에 감사하고 이제는 그 사랑을 전하는 데에 우리의 삶을 드리는 모든 빛내리 성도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저희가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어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겸손함으로 순종함으로 이 땅에 내려와 우리를 죄 가운데에서 죽음 가운데에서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저희가 되새깁니다.
하나님, 그 사랑에 감사하는 우리가 되게 하소서. 뿐만 아니라 그 사랑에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눈에 보이는 그 주님의 사랑이 필요한 자들을 저희에게 보여 주시옵소서. 그들을 향해 사랑의 말을 전하고 그들을 위해 중보하며 그들과 함께 앉을 수 있는 그 주님의 사랑을 우리 마음 가운데 가득 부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여서 그 사랑을 살아내고 그 사랑 가운데에 예수님을 경험하는 우리와 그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우리가 주님 안에서 함께 연합하며 함께 목소리 높여 하나님을 영, 찬양하고 영광 돌리는 그날이 속히 오기를 기도합니다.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